일 장 우리 빅토리아 여왕 시대풍의 사람들은 이십 쪽 보겠습니다. 마지막인데요. 마지막에서 이제 정리를 하는 겁니다. 푸코가. 내가 억압가설이라고 부르게 된 것들을 그래서 세 가지에 대한 의혹을 제기한다는 거예요. 억압가설에 대해서. 첫 번째 의혹은 뭐냐면 정말 성의 억압이 있었는가.
음.
그 두 번째 의혹은 뭐냐면요. 이 권력의 메커니즘이 억압의 형태로 작동하는가.
억압의 형태로.
네, 다시 말할게요. 첫 번째는 진짜로 억압이라고 하는 것이 역사적 사실인가. 그 다음에 권력의 메커니즘이 권력이 그 어떤 공동체를 운영하고 그것을 리더해 나갈 때 억압이라는 메커니즘을 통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가? 아니라는 거죠. 푸코는. 억압이라는. 이걸 담론의 영역으로 보면은 억압이 아니고 도리어 이걸 더 담론의 영역에서 사람들이 더 말을 많이 하게 하고 활성화시키는 과정을 통해서 통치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억압이 있다면은 거기에 대한 대항 담론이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게 실제로 권력의 메커니즘에 반대되는 입장이 있는가? 다시요. 억압이 있어요. 통, 권력 메커니즘에서 억압을 통해서 만약에 한다면은 거기에 대한 저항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그러면 이 억압과 저항이 다른 건가? 이 말이에요.
음.
담론의 관점으로 보면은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어,
같은 시스템에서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어.
음.
이게 같죠? 응. 다시 억압이 실제 있었까, 있었나 역사적으로? 그럼 권력 메커니즘이 억압을 통해서 통치를 하는가?
음.
그 다음 그럼 권력 메커니즘이 억압적이라고 하면은 그에 대한 저항이 있을 건데 그건 과연 다른 거라고 볼 수 있을까? 이렇게 의문을 갖는 거예요. 푸코는. 의문을 갖고 이십일 쪽에 뭐라고 나오냐면 내가 억압의 가설에 대해 대립적인 것으로 조심스럽게 내세우고자 하는 세 가지 의혹의 목적은 여기 먼저 이렇게 써 있어요. 맞아요. 먼저 억압의 가설이 틀렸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뒤에 야 억압의 가설은 틀렸어가 아니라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사건을 담론의 영역으로 한번 보자는 거예요. 담론의 십칠 세기 이래로 벌어지고 있는 어떤 성의 과정을 성이 억압당했어.
예,
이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근데 그래서 또 내가 어 성은 억압당한 게 아니야 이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걸 내가 이야기하고 있는 담론, 즉 권력과 지식을 통해서 그들이 거기에서 풍부하게 이야기를 하고 그 속에서 자유롭게 된 것처럼 살아가는 것의 관점, 즉 담론의 관점으로 보면은 다르게 보이지 않을까. 목적은 이거라는 거예요. 첫 번째 목적은.
그것을 이십일 쪽 밑에서 세 번, 두 번째, 세 번째 줄 보면은 담론화 현상, 담론화를 고찰한다. 이게 써 있는 거예요.
네, 네.
그 나의 목적은 담론화 현상으로 세상을 보려고 하는 것이다.
담론화를
억압가설이 아니라 담론화로 보려고 해요. 그럼 또한, 이건 두 번째입니다.
음,
음. 어떤 형태로, 이십일 쪽 맨 마지막이요. 어떤 경로를 통해 어떤 담론을 따라 권력이 가장 미묘하고 가장 개인적인 행동으로까지 이르는가. 즉 무슨 말이냐면 이 담론이 그러면 이 개인에게 어떻게 개인이 그걸 받아들이고, 즉 담론이 개인에게 침투해서 미시권력으로 작용해서 내가 그걸 받아들이게 만드는가. 이걸 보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권력의 다형적 기술입니다.
이게 다형적 기술이야.
어, 예, 써있죠.
음,
이십이 쪽에 다섯 번째 줄 권력의 다형적 기술을 알아보겠다는 겁니다.
음, 예, 음,
하는 담론을 알아보고 담론의 관점으로 보는 걸 알아보고, 그 다음에 어, 그 담론이 각각 개인에게 어떻게 침투해 들어가지? 그 개인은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지?
음,
그것은 권력이 다형적 기술에 의해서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개개인에게. 그걸 알아보겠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요. 담론을 생산해서 어떤 매체의 역할을 하는 지식의 의지.
음,
지식의 의지가 뭐냐면요. 지식의 의지는 뭐냐면 권력의 다양적 기술에서는 다양한 학문적인 영역이 나타나요.
음,
예를 들면 아까 말했던 보험.
음,
보험도 마찬가지 여기 들어가거든요. 보험, 그다음 통계학, 그 다음에 정치경제학, 사회학, 범죄학 모든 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 이제 그 어떤 과학의 영역으로 들어가서 뭐 자위를 하면 안 된다든가 이런 거 여기까지 우리 앞에 봤던 거 있잖아요. 이런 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공부를 사람들이 할 거 아닙니까?
네.
이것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지식의 의지를 보겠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나의 목적은 아주 간략하게 이야기하면 담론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겠다. 어, 담론의 관점, 권력과 지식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겠다.
담론을
그리고 이 담론이 권력과 지식이 다형적 기술을 통해서 개인에게 어떻게 침투하는 게를 보겠다. 그리고 또한은 개인에 침투할 때 이들이 그 지식을 얻으려고 하는 개인 그 지식의 의지가 작동하는데 이 지식의 의지 측면도 같이 보겠다. 이 세 가지를 내가 이후에 보겠다 하는 겁니다.
음,
일 장이. 이것이 일 장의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이 장이 이제 억압가설이 되는 겁니다. 억압가설은 일 번과 이 번으로 되어 있는데 일 번이 담론의 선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몇 쪽을 보냐면요. 삼십육 쪽을 보겠습니다.
담론의 선도.
이게 이제 권력의 다형적 기술에서 <clears throat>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십팔 세기 무렵에 성에 관해 말해지는 정치적, 경제적, 기술적 선동이 일어났는데 이건 어떻게 일어나냐면 분석, 회계, 분류, 명시적인 형태나 계량적이고 인과적 탐구 형태를 통해서 정치, 경제, 기술적으로 성에 관해서 광범위하게 폭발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음,
십팔 세기 무렵이 되면, 무렵이 되면은 이 성에 대한 담론의 영역에 사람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이 성에 대한 담론이 들어왔다는 건 뭘 말하냐면요.
십팔 세기에.
정치 영역에서, 경제 영역에서, 기술적에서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것은 통계학이라든가 아니면 분류를 통해서 아니면 인과론적 탐구를 통해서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 삼 학년 때까지 남녀 같이 다니고 나눠지잖아요. 막 교실도 나눠질 뿐만 아니라 건물도 나눠지잖아요. 이것도 바로 어떤 권력 메커니즘이에요. 성담론에서. 여기서 나오는 건데, 예를 들면 십팔 세기에 자위를 했을 때 아이들이 자위를 하면은 뇌 이상이 생긴다는 어떤 생리학적 논문이 나오고 발표를 한다는 거예요. 어, 뇌에 어떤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얘가 자라는데 문제가 있다. 어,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아이를 관리하겠죠.
네, 네.
어, 그러한 것들이, 이건 이제 몇 개 이야기를 예를 안 들었지만, 이런 것이 풍부하게 분석, 회가, 분류, 명시, 계량적이고 인과적인 탐구를 통해서 곳곳에 권력의 그 메커니즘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개인들에게. 푸코의 시각으로 보면은 이 성적인 담론이 함께 한다는 건 뭐냐면 어, 억압을 한다는 게 아니라 이 담론의 다형적 기술과 접합하면서 왕성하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야, 왕성이 나타나면 어떻게 그걸 통치를, 보험을 아까 했지만 보험 왕성하게 하잖아요. 이렇게 통치한다는 거예요. 보험이라는 걸 막 들잖아요. 이렇게 야, 리스크를 줄여야 돼. 안 한다고 하더라도 와서 하면 넘어가잖아요. 그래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삼십칠 쪽에 보면은 중간에 음, 십팔 세기에 성은 경찰화 문제가 되지만, 즉 관리 통치에 문제가 되지만, 당시에 이 낱말에 부여된 충만하고 강력한 의미, 즉 무질서 억압이 아니라 집단적이거나 개인적 세력의 조직적 확대라는 의미를 띠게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어떤 권력의 다형적인 기술을 통해서 하게 되면은 이제 십팔 세기에서 어? 관리 통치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것은 이걸 억압한다는 것이 아니라 확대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보험을 많이 들게 한다는 거예요. 보험을 예를 들면은 보험을 많이 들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성으로 의하면 공적 담론 안에 그게 들어오게 한다는 거예요. 공적 담론 안에.
그, 그런 거, 그죠?
예를 들면 여기서 뒤에 나오겠지만 그런 거죠. 하나의 종을 새롭게 만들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아, 제 동성애자. 어? 동성애자 중에서도 어떤 스타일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어?
음,
저는 내 집, 어, 동성애자에서 아니면 그것도 분류가 되잖아요. 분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저는 페티시즘이 강해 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병마저도 분류를 시키는 거죠.
음,
제 조현병 하면은 조현병이라고 하는 어떤 특징이 이 사람의 정체성을 규정해 버리잖아요.
음, 예.
그래서 여기서 푸코는 새로운 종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그거를 이거 네 개 다 가져가.
예, 예, 예. 거기서 말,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것이 억압이 아니라 그 담론의 다양성 속에서 이것이 포착되면서 더 활성화되는 거죠.
음.
응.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거. 푸코가 말하는 것. 그걸, 그게 푸코가 말하는 생명관리 정치, 통치성이라는 거예요. 보험. 보험.
더 다양해지고 더 세분화되고.
보험. 네, 그렇다는 거예요.
그 병도 더 세분화되고 더 많아지고 다양해지고 뭐든 다.
네, 세분화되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것이 하나의 예가 그 사십오 쪽에 나오는 것이 천팔백육십칠 년도에 랍쿠르 마을에서 벌어진 사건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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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의 예를 든 겁니다. 이게 그냥 동네 사람한테 엄청 두드려 맞고 동네에 쫓겨날래잖아요. 나쁜 짓을 했으니까. 그런데 이게 어떤 변화가 발생하냐면 이제 사십오 쪽 밑에 보면 밑에 세 번째 줄 어느 순간부터 사법적 소송, 의학의 개입, 주의 깊은 임상적 검사, 거창한 이론 구축의 대상으로 변해버린 거예요, 이제. 얘가. 얘가 버리면서 사십육 쪽에 보면 두개골의 크기를 재고 얼굴 골격을 조사하고 그의 성격, 습성, 감정을 판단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법적인 어떤 혐의에서 벗어나더라도 계속 병원에서 치료의 대상이 돼버리는 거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아까 말했던 권력이 다형적 기술을 이용해서 그 담론을 다양화시키면서 이것과 개인이 접촉하게 되면서 이게 하나의 새로운 종을 형성한다는 말이 그거인 거예요. 그럼 그 풍성화되겠죠. 좀 친숙했던 어떤 정신분석학자들도 나중에는 푸코하고 좀 이렇게 등지기도 했는가 봐요.
음.
야, 실제 효과가 이, 야, 그런 영역도 있지만 치료의 영역이 있는데 넌 치료의 영역을 보지 않냐 하고 논쟁 한번 하자, 붙자, 붙자 했는데 푸코가 안 냈대요.
음, 음,
그 의도는 뭐냐면 푸코는 자기는 담론의 영역으로 봤을 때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지 치료를 되냐 안 되냐 이 부분이 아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예를 들면 보험을 봤잖아요. 보험.
음,
보험을 보면 우리 분명히 리스크 분산이 그치 있잖아요.
예, 예.
내가 좀 어느 정도 미래에 대해서 나의 어떤 그 삶을 좀 안정적으로 사는데 영향을 미치잖아요, 삶에.
음, 그렇죠.
예. 미치는데 이게 또 한편으로는 통치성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어, 그런 영향을 본다는 거죠. 푸코는, 푸코는. 그 삼십팔 쪽에 보면은 이 권력 기술 맨 위에 권력 기술이 이제 작동할 때 그냥 작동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다양한 이제 학문의 영역뿐만 아니라 새로운 용어들과 결합해 나가죠. 그때 이제 인구라는 것이 새롭게 탄생했다는 거예요. 인구. 그전에는 인구가 없었냐? 있었죠. 근데 그전에 인구는 예를 들면 중세시대라든가 아니면 이럴 땐 인구가 많아야 뭐 전쟁을 잘한다든가 아니면 중상주의 시대 때는 인구가 많아야 국가의 어떤 국력이 이렇게 좀 커진다 이렇게 말했지만 이때 인구는 이제 몇 가지 것과 결합이 되는 거예요. 아까 말했던 저희가 뭐 분석, 회계, 불, 분류, 계량적이고 인과적인 탐구가 있잖아요. 이런 어떤 다양한 것과 결합되면서 인구가 경제적이고 경제적이고 정치적인 문제로 등장하는 거예요. 이제 태어날 때부터 이때 이제 생명이라는 영역, 푸코의 생명이라는 영역이거든요. 인구가 비슷해요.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그 있잖아요. 날 뭐야, 태, 뭐지? 요람에서 무덤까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요람에서 무덤까지가 푸코의 시각으로 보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생명관리 정치가 적용되는 거죠. 그럼 그때 인구는 다른 의미죠. 각각의 인구를 통계학적으로 재고 그 관리를 하고 있는 것은 다 다르겠죠. 그래서 출생률, 뭐 수명, 생식력, 건강상태, 질병의 발생빈도, 식생활, 주거 형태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인구와 통치의 대상이 되는 거지. 인구의 통치 대상. 이게 이런 어떤 근대적인 권력 메커니즘을 우리가 할 때 지금 이렇게 서양에서 그걸 공부해서 딱 우리가 지금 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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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는 이렇게 살아오지 않았잖아요.
그래.
우리는 이렇게 지금 판단하고 있고 사고하고 있고 하는데 우리는 우리의 역사가 있잖아요.
우리는 이십 세기라고 해야 되나, 그러면? 네, 네.
조선시대 이후로 쭉 우리의 역사의 틀이 있고 역사의 틀이 있고 지금 살아가면서 뭐 근대라는 영역으로만 잡게 되면은 조선시대 후기부터 음.
예, 예. 음,
수많은 어떤 그 담론과 비담론의 영역으로 푸코 용어로 하면은 하면서 그걸 받아들이면서 계속 사회가 변화했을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면 헌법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독일 헌법으로 만들어졌나?
음, 음.
미국 헌법으로 만들었나 모르겠지만 뭐 유진오가 만들었나 어찌나 예를 들면 해방이 된 이후에 어떤 특정한 나라의 헌법을 가지고 적용시키면서 이때가 딱 이렇게 맞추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양한 우리나라의 역사적 조건 속에서 다양한 담론과 비담론들이 막 웅성거리면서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역사성을 가지고 있죠. 완전히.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뭘 또 공부해야 하냐면 어쩔 수 없이 우리나라의 역사 속에서 조선시대 이후부터 쭉 근대화되는 과정을 공부해야 돼요. 또 재밌는 거예요. 일제시대는 우리는 근대화 과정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식민지 과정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 이제 그리스, 이제 유럽 근대인이면서 또 한편으로 우리가 한국 쪽에서 쭉 있었던 어떤 거대한 그 흐름을 가지고 있죠.
음, 음.
우리나라 소설, 초기 소설 십 년대 후반부터 쭉 일제시대를 넘어오면서 어 이제 오십, 육십 년, 칠십 년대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은 예술가들이 민감하잖아요. 문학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그런 그들의 고민들 있잖아요. 고민, 그들의 생생한 고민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읽어보면은. 음. 예를 들면 나혜석이 쓴 소설 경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광수가 쓴 무정을 보잖아요. 그럼 남자와 여자가 다르잖아요. 이들이 근대를 맞이하고 식민지 지식인이잖아요. 예? 이들이 문제의식을 느끼면서 쓴 어떤 그런 내용이잖아. 비슷한 점이 있고 또 다른 점이 있고 막 그래요. 그것도 천구백십구 년 이후에, 그 십구 년 삼일운동 이후에 또 이제 무장투쟁이 한참 일어날 때 이때 나왔던 소설 보잖아요. 또 달라요. 예를 들면 만세전 같은 경우 보잖아요. 그러니까 뭐 경희하고 무정하고 만세전 같은 걸 보잖아요. 그러면 그 지식인들이 그 느끼고 이 지식, 어떻게 사회를 파악하고 여기서 내 어떻게 내가 문제의식을 어떤 문제의식을 담아서 글을 써야 하는가 보잖아요. 그러면 다 달라요. 다 시대마다 다르고 어떤 성이냐에 따라 다르고 어떤 미래지향성을 가지고 있느냐에 다른 거예요. 근데 그들의 고민은 하나는 뭐냐면 공통적으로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공, 지식인들이 고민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때는 우리처럼 저기 있는 거 푸코 가져서 이런 게 해서 마치 우리 걸 잊어버리고 우리는 보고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 사람들은 철저하게 우리 땅에서 이 상에서 내 몸에서 그 문제의식을 가지고 봤다니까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읽으면 문제의식이 팍팍 살아나요. 여기 우리는 이 책에 좀 더 무게가 실려있잖아요. 그러나 그 사람들은 이것을 어떻게 내가 이 땅에다가 어떻게 이것에 대한 문제의식이 더 강해요. 그림에다가 그려놓고 시 쓰고 이걸 예술의 영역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면 일제시대 때 미술전을 딱 해요. 그러면 사군, 뭐야, 사군자가 아니라 그 뭐라고 하죠? 아까 말했던 사군자가 아니라 문인화, 문인화, 문인화란가요? 그 그림 그리고 다 시 쓰는 거. 문인화인가요? 예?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게 미술전에 나갈 수 있는 형식입니까? 아닙니까? 그래서 폐지돼 버리는 거예요.
아니죠.
이것이. 그게 그 우리나라의 일제시대 때 현대 미술전을 하잖아요. 그럼 전통적인 우리가 가지고 있던 게서 이 형식이 아니니까 배제돼 버리는 거예요. 이런 거. 그러면 그때 그 사람들이 고민했겠죠, 실제. 그 어떤 들어오는 담론과 내가 여기서 하는 거. 그 사람들 글 읽으면 그게 살아있다니까요. 어디까지 했냐면 사십오 쪽 그 라쿠르 마을에서 그 말품파리꾼 이야기 하면서 그 이야기까지 사십육 쪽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쭉 넘어가면은 이제 그 다음 이 성적 도착의 확립 오십일 쪽. 여기에서는 이제 어디를 보면 되냐면요. 중국도 오십사 쪽을 보면 됩니다. 십팔, 십구 세기에 일어난 담론의 폭발은 이 합법적 혼인관계, 일부일처제요. 중심의 체제에 두 가지 변화를 주었다는 거죠. 우선 이성애적 일부일처제라는 중심으로부터 멀어지는 동향이 있었다. 담론의 관심이 앞에 있어야 돼요. 담론의 관심이 이성애적 일부일처제에서는 멀어졌어요.
이성애적
관심이 없어요. 어, 담론에.
아, 담론을
왜냐하면 새로운 것들을 담론으로 포착해서 다양적 기술로 포착해서 이걸 통치해야 될 상황이 생긴 거예요.
다양한 것이 생겼으니까. 그리고 또 그걸 분리할 필요도 있었던 거예요. 새로운 것에서. 그래서 기존의 일부일처제 같은 경우는 이제 큰 문제도 안 되니까 그지 담론의 영역에서 배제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그럼 담론의 영역이 집중이 되냐? 어린이 성생활, 광인과 범죄자의 성생활, 이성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의 쾌락, 이런 것에 많이 있는 거죠. 예전에는 거의 감지되지 않은 이 모든 인물이 이제는 전면으로 나와서 발언권을 얻고 자기의 진심을 힘겹게 고백하기에 이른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푸코는. 두 가지라고 했잖아요. 앞 처음에 두 가지 변화를 가졌다. 하나는 담론의 대상이 바뀐 거죠. 이제 부부의 관계에서 다른 어떤 걸로 바뀐 거죠. 다양한 걸로. 그래서 이로 인해서 뭐가 생기냐면 자연스러운 것, 반자연과 자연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 이것도 하나의 담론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야, 그건 인간이 자연스러운 거지.
자연스러운 거.
그건 자연에 반하는 거지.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오 쪽에 되면은, 좀 약간 다른 면에 가자면, 그 이 시대에 그래서 반자연이었던 어린이 성문제에 대해서 프로이드가 어린이가 성이 굉장히 어떤 리비도가 풍성하다고 하는 것을 나타나기 시작하니까 이제 바깥 뒤집어버린 거죠. 어, 어린이. 아이들이, 아이, 유아 쾌락설 이런 게 있거든요.
아,
그 다음에 오십오 쪽에 보면 그래서 뭐라고 나오냐면은 이제 반자연의 영역이 확장되는데 예전에는 방탕한 놈 하면 끝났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쓰냐면 여섯 번째 계명에 의해 포함되는 영역이 해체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간음하지 말라. 이 영역이 해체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친과 결혼하는 거, 남색, 수녀 유혹하는 거, 사디즘, 아내를 저버리는 거, 시체를 범하는 거, 이 다양한 것들이 이제 반자연 영역에서 구, 개별화되는 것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하나. 그 다음에 이제 어, 오십칠 쪽에 보면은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래서 억압가설에서의 억압의 정도가 어느 정도 돼 있는가가 아니라 이제 담론의 관점으로 봤을 때 이 권력이 어떻게 행사되고 있는가 이걸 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네 가지를 보겠다. 어, 네 가지를. 권력의 담론이 어떠한 작업을 통해서 생명관리 정치를 평, 그 운영하고 있는가, 통치수를 운영하고 있는가를 네 가지 과정으로 내가 보겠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오십팔 쪽에 나오는 거예요. 오십팔 번에 일 번 나오는 것이 뭐냐면 예전에는 근친이라든가 간통죄가 있으면은 이걸 법으로 다스렸다. 십구 세기부터 어린이들의 고독한 습관, 자유 같은, 자유 같은 게 있으면 이건 법으로 다스리는 게 아니라 이때부터는 이러한 것들을 뭘로 다스렸냐면은 의학으로 다가갔다는 거예요. 의학. 의학적인 관점으로. 어, 의학적인 관점으로 다가가서 예를 들면 아까 말했던 근친이나 간통죄는 점점 이것을 점근선적 감소를 통해 목적을 이루려고 했다는 거예요. 없애려고 했다는 거예요. 영으로 수렴하게끔. 그런데 어린이의 성생활 같은 경우는 권력과 대상의 동시적 확장을 통해서 목적을 이루려고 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정근성적으로 어, 영혼에 수렴하게 아이라든가 이런 걸 그 고독한 습관을 없애려고 하는 게 아니라 도리어 그대로 그걸 많이 있게 하고 이런 형태를 없애려고 하는 거 않고 여기에 담론의 영역이 결합되면서 이것을 통치의 영역 안으로 가져오게 해나갔다는 거예요. 보험을 문제가 있으면 없애는 게 아니라 더 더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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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확대하고 사람들도 리스크를 이렇게 분산시키게 하면서 이 통, 안전, 국가의 안정의 영역도 확보하고 사람들도 그 안정을 믿게 하는 과정을 넓게 하듯이. 그래서 계속 하면 이제 오십구 쪽에 그래서 어디 하면 어린이 중간에 보면은 어린이의 악습에 대해서 영원히 사라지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있게 하면서 그걸 통, 관리 통치하는 거예요. 그게 통치라는 거죠. 그렇죠. 계속 끝없이 그 일이, 그 문제가, 끝없이 그 문제가 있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또 권력도 유지돼야 되고 하는 거죠.
라는 거죠.
이 번은 그래서 성적 도착의 등재와 개인의 새로운 명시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서적, 성적 도착의 등재라는 것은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성드, 성적 특징들, 동성애라면 동성애, 아니면 뭐 어떤 뭐 남색깔하면 남색깔 다른 것들, 이런 어떤 특징이 생기고 이 하나하나가 이제 하나의 종적 특성을 가진다는 것은 독립되어서 이 특징을, 이 성격이 뭐야? 얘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지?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육십 쪽의 맨 밑에 보면은 십구 세기 정신의학자들이 곤충처럼 채집하여 기이한 세례명을 붙이는 그 사소한 성도착자들 역시 종이기는 마찬가지다. 노출광, 페티스트, 동물성애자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푸코의 말에 의하면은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육십일 쪽에 네 번째 줄 이 이단적 명칭을 통해서 한 줄 내려오면 종을 산출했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 그 말이에요. 육십이 쪽 보겠습니다. 육십이 쪽에 삼 번 보면은 그럼 이 통치성이라고 하는 거, 담론을 통해 통치하는 것은 억압을 통한 것과 다르게 굳은 의지와 관심이 있어야 되고 호기심이 있어야 되고 집요한 검토와 관찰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고백을 강요하는 형태가 있어야 된답니다.
네, 맞네요.
음.
음,
이런 형태가 있어야 되고 이것이 육십삼 쪽에 보면은 중간에 한편으로는 이게 참 재밌더라고요. 아니, 육십이 쪽부터 봐야겠구나. 육십이 쪽 이렇게 어, 이런 형태로 이제 어, 권력이 작용하게 되는데 육십이 쪽에 보면은 누가 이제 물어보지 않습니까?
네,
물어보면 이거 대답해야 하잖아요. 그러면 물어보는 사람은 끝없이 물어보면서 내 권력이 상당히 작동하는 거예요. 그 권, 그 판단의 기준은 내가 되는 거죠.
아, 네,
어, 정쟁. 그러면서 내가 끝없이 권력의 어, 판단의 기준도 되고 권력을 끝없이 작동하면서 이런 쾌락, 권력의 쾌락을 느낀다는 거예요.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여기서 저항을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저항 본능이 잠깐 나와요. 뭐라고 나오냐면 육십이 쪽에 세 번째 줄, 권력의 행사 자체에 의해 권력의 자극이 가해지고 막 물어보면서 고백을 요구하게 되면은 감시하는 통제가 흥분으로 보상받아 내가 흥분을 해서 더 멀리 나가는 거예요.
음, 네,
어, 진한 고백을 유-, 유도해요. 그러면서 이 권력의 쾌락이 느껴지는 거예요. 권력에서. 육십삼 쪽 맨 위에, 그리고 대답해야 하는 사람의 경우에 그 다섯 번째 줄 내려오면은 쾌락을 몰아내는 권력적으로 쾌락이 확산되고 권력은 자신이 엄폐물에서 끌어낸 쾌락을 정착시킨다. 말 참 어렵겠는데 한 중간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두 개를 구분시켰는데 내가 물어보면서 권력을 느끼는 거와 그 대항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 네,
그 두 분을 이렇게 쉽게 좀 표현했는데 한편으로는 질문하고 감시하고 숨어서 노리고 엿보고 뒤지고 만지고 밝혀내는 권력을 행사하는 즐거움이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러한 권력에서 벗어나거나 이러한 권력을 피하거나 속이거나 왜곡할 필요가 있다는 점 때문에 생겨나는 또 만족이 있대요.
음,
이 두 개가 끝없이 나선형으로 굴러간대요. 음. 삼 번에서 그 이런 권력의 형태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의지가 있어야 되고 호기심이 있어야 되고 지부한 검토, 관찰, 그리고 고백을, 고백을 강요시켜야 하잖아요.
네, 네.
이렇게 진행하는데 상대방도 여기에 대해서 저항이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이것이 함께 간다는 거예요. 끝없이.
음, 계속,
음, 끝없이. 예, 함께.
맞아요, 맞아요.
근데 통치성에서도 생명관리 정치에도 그게 있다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예전에 그, 예전도 아니지 뭐, 그 코로나 시대에 유럽에서 유명한 철학자들이 마스크를 왜 써야 되냐 이런 논쟁도 했었고, 우리나라에서 박노해씨도 비슷했어요.
여기다 의자, 의사 할까? 예, 예, 예.
박노해 시인. 그 비슷한 의견이었어요.
어,
음.
마스크 쓰지 마라.
국가에서 과도한 통치, 거리 관리를 하고 있다.
어, 어.
사 번 보겠습니다. 사십육, 육십사 쪽. 사 번은 그래서 이로부터 십구 세기의 사회적 공간과 관습을 그토록 특징짓는 성생활 포화장치가 유래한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그래서 십구 세기는 사회적 공간의 관습에 성생활의 포화장치가 엄청 많았다는 거예요.
십구 세기에 그런 거 같지도 않다.
예. 음.
호화의 장치가 뭐예요?
포화장치가 엄, 그리고 다형, 그 권, 그 담론의 다형적인 어떤 기술들이 세분화되면서 그 세분화된 것들이 다양한 어떤 분류의 사람들과 접촉을 하게 되냐, 이렇게.
네.
그 형태가 엄청나게 많아졌다는 거죠. 제, 그리고 권력과 지식이 움직이는 어떤 하나의 그것을 장치, 뭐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더라고요, 하나로.
아예.
예. 음. 여기까지가 이제 육십오 쪽까지 이야기를 하고, 여기까지가 이 장까지입니다.